자어비트 기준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정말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계속해서 호재들이 등장을 해주고 있지만 현재 리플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과 함께 이렇게 보이시는 큰 상승이 한 번씩 나와 주었고요. 이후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과 함께 최종적으로 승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레스케이커 매도 물량으로 인한 비트코인 가격 하락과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또한 약세장으로 전반적인 암호화폐 코인들이 횡보 및 힘을 발휘하지 못했으며, 이 리플 또한 연일 하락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리플이 지금 연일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살짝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리플 같은 경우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더 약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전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 지금 아래 보이시는 하단 추세선 라인까지 만약에 깨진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급락 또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실시간 대응해 주시면서 바닥 타이밍 잘 보시고 지금 들어가야 할 타이밍이 바로 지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이 리플이 앞으로 어떻게 될수 있는지, 금일 뉴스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리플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리플 4개월여 만에 0.5달러 아래로 XRP 올드로 첫 데드클로스 과매도 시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조금 더 보시게 되면요. 자, 인기 암호화폐 리플은 지난 24시간 동안 2% 넘게 하락하며 0.5달러 아래로 떨어졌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여섯 번째로 큰 암호화폐 XRP 가격은 0.49달러를 기록 중이며 이는 24시간 동안 대비 약 3%가량 떨어진 가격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추가로 왜 이렇게 하락을 했냐라고 지금 보고 있는 이유로 지금 리플 공동 설립자 크리스 라슨이 해킹으로 약 2억 1,300만 XRP에 피해를 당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XRP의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추가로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튜데이는 올 들어 처음으로 XRP 차트에서 약세 신호로 강조되는 데드 크로스가 형성되었다라고 보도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지만 종종 XRP의 데드 크로스는 XRP 가격의 바닥을 알리는 신호가 되기도 한다며 라 추가 설명을 했고요. 다시 한번 유튜데이는 XRP 가격이 0.5 달러 미만으로 유지가 되면 다음 주요 지원 수준이 0.46 달러로 떨어질 수 있다며 매수 세력이 현재의 고비를 넘기게 된다면 XRP는 0.62. 달러에서 더 나아가 0.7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듯 지금 현재 최근 리플은 계속되는 호재와 혹은 악재들로 하여금 지금 계속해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고요 지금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또한 거기에 맞춰 주지 못하고 거래대금과 거래량 등이 지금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영향으로 리플 계속해서 큰 하락에 대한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굉장히 실시간 대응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앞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 이 하단 지지선 라인이 풀리지 않는 선에서 횡보를 해주다가 이후 앞으로 나올 올해 2024년에 나올 호재들로 하여금 비트코인 불장 시기와 맞춰서 정말 역대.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코인 차트 분위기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내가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다 내가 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 내용이 가장 중요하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여러분들의 수익률 극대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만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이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럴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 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근에서 지금 형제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텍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텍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 폭이 남아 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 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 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 여러 정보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현재 리플은 지금 굉장한 지금 중요 지지선, 지금 굉장한 중요한 자리에 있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거래 대금 또한 정말 꾸준하게 많은 코인 중의 하나이고요. 계속해서 호재든 악재든 이슈들이 매일 같이 나와주고 있는 코인 중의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 같은 경우 조금 단타보다는. 내가 수익을 지금까지 잘 보셨다라고 한다면, 지금, 바닥. 풀 매수 자리 지금 잘 보신 다음에 잘 들어가셨다가 이러한 자리가 나오셨을 때 수익률 한번 극대화 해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 리플 같은 경우는 단타보다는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리플이 비트코인 반감기 오기 전에 올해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한 해로서 올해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기 전에 워낙 천 원대도 금방 다시 한번 충분히 가줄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반드시 잘. 준비를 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실시간 대응과 꾸준한 모니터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반드시 아래에 보이시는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이런 자리 나왔을 때 수익률 1%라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저희 무료 소통망 이 리플뿐만 아니라 현재 거의 대부분 모든 코인들, 급등할 코인들 다 같이 다루면서 수익률 극대화하고 있으니까 이 리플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전반적으로 수익률 극대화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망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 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짜 볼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 주셔서 지금 물려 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